저 어제 오늘 너무 많이 먹어서 얼굴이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아요. 저 얼굴 좀 부었어요, 안 부었어요?
응, 괜찮아요.
프렌치 토스트를 먹으러 갔었는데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그거 먹으러 가자고 잔자씨한테 맨날 말했었는데 못 먹었었거든요. 어제도 못 먹어서 오늘 먹으러 안 가주면은 저 진짜 가만 안 있을 거라고 했는데 오빠가 약속을 지켰어요. 프렌치 토스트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기분 너무 좋아요. 먹으러 갔다 올게요. 카페 프라입니다. 여기 프렌치 토스트가 진짜 맛있거든요. 저는 그냥 밖에 앉았어요. 안에 너무 추워서요.
현금 좀 있어? 로또 좀 사게. 일확천금을 막 받아버려갖고.
프렌치 토스트, 바스크 치즈케이크, 프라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빠 지금 관심 없는데 이 아저씨가 부드러운 음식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먹고 기절한다에 제가 제 없는 전 재산을 걸겠습니다. 이 위에가 약간 크림 브륄레 재질이거든요. 소금이랑 같이 주는데 이 소금 찍어 먹으면 또 기절이에요. 평택 온 사람들 이거 안 먹고 가면 진짜 평택 다시 오셔야 돼요.
초코가
아메리카노는 이 정도는 좋다. 샷을 하나만 넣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너무 맛있겠다.
촉촉한 거 없어요. 거의 뭐 계란 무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함박스테이크 아닙니다. 아스팔트 아니에요.
<laughs>
토스트입니다.
그런 말투로 말하지 마. 없어 보이게.
근데 이거
근데 오빠 이게 더 킥인 게 뭔지 알아? 여기 그 소금에 찍어 먹으면 진짜 기절이 기절.
와, 이거 인테리어 해놓으니까 기가 막히네 이거.
<laughs> 귀여워. <laughs> 안에 너무 촉촉해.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그냥 부드러워. 왜 이렇게 맛있어? 와.
내가 먹었던 카페에서 먹었던 사이드 메뉴 중에 원탑인데?
소르베는 그냥 시원하고 달콤한 키위 아이스크림 맛이에요. 그죠?
아까 저한테 그렇게 욕을 먹고도 대답을 그렇게 하세요? 정신을 못 차렸어요. 다시 대답하세요. 사.
너무 맛있습니다. 키위 농장에서 키위새 아저씨한테 키위를 바로 공수받아서 바로 갈아서 만든 그런 아이스크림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녹차 아니에요, 키위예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사장님도 친절하세요.
하나만 주세요, 하나.
조용하게 친절한 거 있죠. 저 그런 거 좋아해요. 여기 좀 늦게까지 하더라고요. 11시까지. 평택에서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조그만 카페 별로 없다는데 여기 원래 와인바 같아요. 와인바. 아무튼 성공적인 카페 탐방이었습니다. 최고. 주방이 더러운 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솔직히 더러운 건 아니에요. 왜냐면 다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넣지 않아서 좀 이런 모습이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오늘은 컨텐츠 고갈로 인해서 수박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박이 얼마나 큰지. 수박 한 통을 다 먹고 이거 저의 사랑 지밍쌤께서 선물해주신 수박입니다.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 칼 주세요. 칼이요.
그냥 반 잘라드릴게요.
저 할 수 있거든요.
반 잘라드릴게요.
할 수 있다고요. 당신은 옆에서 제가 잘 하나 지켜놔 보세요.
조심해. 내가 해줄게.
저 할 수 있어요. 아, 해주세요. 못하겠네요. 옷에 수박 국물이. 오.
내려, 이게 그냥 잠시 칼 씹혔어요. 내려요, 그냥 이렇게 내려요, 내려. 그럼 어떻게 돼요?
좋아, 좋아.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잘 익은 수박 지밍쌤 감사합니다.
힘이 약한 게 아니고 튈까봐 조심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구독자 여러분.
그냥 맛있는 부분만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이런 거를 다 했다고 하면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되게, 이게 설탕인데요. 이게 하얀 게 설탕인데, 그죠?
아, 너무 들었다 내려놨다 하지 마세요. 지금 수박 국물 튀기고 있어서 사실 기분 좀 안 좋거든요. 저 요즘에 수박 다이어트 하거든요. 여러분, 제가 10kg를 감량했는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구독자가 300을 달성하면 10kg를 4개월 만에 뺀 방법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근데 그거 공개할 수 있나? 의료법 위반 아니야?
소화될 수도 있는데 왜 그래요?
소화제요? 제가 4개월 만에 10kg를 감량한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제가 구독자 300이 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야 합니다. 어휴, 그거 뭐예요?
저한테까지 워터멜론이에요.
배예요?
내일 저희 필라테스 가요. 선생님이랑 친해져서 영상 찍어달라 하고 싶은데 부끄러워요.
네, 그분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수업에 진짜 진심이신 분이라
너무 제가 맨날 말 거는데도 30초도 못 가요.
일단 잡담 시간이 없어요.
네.
근질의 운동을 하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잡담이 일단 없고 모든 시간을 운동으로 다 채워주신다.
맞다, 맞다. 좋으신 분이시다. 짜란! 다 잘랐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수박. 이게 자를 때는 진짜 힘든데 이렇게 정리하고 나면 아주 기분 최고예요. 잘 먹겠습니다, 지밍쌤. 설리에서 유명한 바질 모짜 치아바타 샌드위치 먹어볼 거예요. 원래 저 혼자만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 집 잔저씨도 하나 주려고요. 3개밖에 없네요. 4개 있는 줄 알았는데. 엄청 풍성하게 많이 들어있어. 전자레인지에도 돌릴 수 있고 에어프라이기에도 먹을 수 있고. 이거예요. 바질 모짜 치아바타 샌드위치. 딱 봐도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2개 꺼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리의 식빵이랑 이 딸기 버터잼을 같이 먹어볼 거예요. 오늘의 아침은 혈당 스파이크죠 또. 아, 근데 이거 진짜 기절이에요. 짜란. 아, 치즈 겁나 안 녹아가지고. 오. 빵만 에어프라이 돌리고 뚜껑 열어가지고 치즈만 전자레인지 또 돌렸잖아요. 제 입맛에는 좀 짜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근데 좀 해동을 시키고 에어프라이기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해동을 안 했거든요. 이렇게 빵 뚜껑만 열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한 2분 다시 돌렸더니 그때 치즈가 녹았어. 어떨까?
맛있다.
먹을만하지?
응.
그냥 이거 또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네.
맛있어요. 화이트리에 리뷰 한번 해봐요.
너무 맛있어요.
저희가 맛있게는 잘 먹는데 그 음식의 표현을 다채롭게 잘 하지 못해요. <laughs> 다 먹었습니다. 진짜 배 터질 것 같아요. 친구들 선물 사러 왔어요. 저희 화이트리에 생겼다고 해가지고는.
작은 걸로 두 개.
쌤 뭐뭐 있어?
딸기 버터랑 애플망고. 친구 집들이 가는데 다른 친구들 것까지 같이 샀어요. 이건 아직 빵이 안 식었다고 15분 있다가 다 드래. 저 지금 너무 못생긴 거 아니에요? <laughs> 운동 갔다 와서 어쩔 수 없어요. 저거 화이트리에 식빵 너무 맛있어가지고 집들이 사이드 선물로 하나 샀어요. 메인 선물은 따로 있어요. 아, 구름 진짜 예술이다. 잘 눌러진 누룽지 같지 않나요? 근데 오늘 좀 유독 좀 열받게 하는 운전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응가가 많이 마려우신 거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선우용녀 할머니 유튜브에서 운전을 좀 나쁘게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안 됐다, 안 됐다 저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자리 귀엽다. 그치? 이거 초콜릿 밀크랑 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고 저는 틀린 유튜버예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뭘 시켰는지. 저는 진짜 틀려 먹었어요. 근데 무슨 감자 뭐라 그랬던 것 같지 않아? 아까?
살다살다 보다 영어대보다.
우와. 여기 커피가 좀 산미가 심한데. 너무 맛있어. 커피는 맛없는데 빵이 너무 맛있어. 약간 스콘 같아서 좀 뻑뻑하긴 한데 그 위에 감자랑 치즈가 있잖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주 여유롭게 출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토니모리 치크톤 젤리 블러셔 035 로즈 쿼츠래요. 웜 톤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거 샀어요. 개 많이 칠해. 조용히. 근데 조금 작아서 바르기 불편하기는 한데 디퓨저 그 레스트 인 네이처 거 제가 엄청 많이 쓰잖아요. 그거를 샀는데 섬유 스프레이를 같이 보내줬는데 더 라즈니 디퍼브 디퓨저를 쓰거든요. 디퍼브 향이 좋아서 그거만 썼는데 얘는 조금 강한 코튼 향이에요. 이 레스트 인 네이처 디퓨저 진짜 좋아요. 약간 쌈마이 느낌도 좀 안 나고 발향도 좀 좋고 향 좋은 거 되게 많아요. 쌍수할까요?
누가 저 기절시켜가지고 강제로 쌍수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좀 무섭거든요. 필러 맞고 보톡스 맞고 이런 건 안 무섭거든요. 근데 수술하는 건 너무 무서워요. 턱을 겁나 깎아줍니다. 제가 옛날에는 화장이 겁나 진했어요, 진짜. 아이라인이 여기 관자놀이까지 닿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근데 그때는 화장을 그렇게 해도 눈에 뭐가 안 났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화장 지우고 나면 눈에 진물이 흘러. 근데 그게 병원을 한 두세 군데 가봤는데도 원인을 알 수 없대요. 두껍고 무시무시한 아이라인을 포기하게 됐죠. 그리고 평택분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위드얀 뷰티라고 속눈썹 펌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매달 속눈썹 펌을 하거든요. 거의 4, 5주에 한 번씩. 근데 원장님 진짜 너무너무 좋으시고 진짜 감동이에요. 마음씨가 제일 고우신 것 같고 진짜 약간 직업정신 너무 투철하신 것 같고, 아마 오늘 입술을 바른 영상은 보지 못하실 거예요. 밖에 나갈 때 엘리베이터에서 바르거든요. <laughs> 오늘 눈썹 너무 진하게 그려진 것 같아. 아직 <laughs> 머리를 안 감았지만 화장은 다 완성됐습니다. 요거 뭐죠? 태슬인가요? 그리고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해는 왜 뜨는 걸까요? 아니 근데 회사에서 저를 괴롭히는 사람도 없고 너무 저는 만족스럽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고 그 출근이라는 단어, 그 출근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압박감이 있는 거예요. 저 진짜 너무 다 좋은데 아무튼 출근을 이제 해야 되니까 머리를 감고 오겠습니다.
So stay, don't smile too wide. We're not brand new, but this tired heart's got room for two. Try too hard. 이거를 I pretend I didn't catch that part. You know what? I don't resist. 'Cause maybe never were. Yeah, I guess I made peace with that. Don't call it perfect, don't call it new. Just you care. Yeah. Just show up and leave it there. We're not in love, but that's not new. And this bed still makes sense for two. I just one more half night. It's not But it's true right now, this heart's got room for two.